공감을 하시나요? 안 그래도 똘똘 뭉쳐도 모자랄 탑식스들과 그의 팬덤을 자꾸 갈라놓게 만드는 원인을 제공하는 어, 뽕숭아학당 제작진이 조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어쨌든 요번엔 대편, 아주 크게 개편이 되었으니 좀 이러한 시청자들과 팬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충분히 재밌게 만들 수 있으니까 좀 제작진분들은 이 점을 고려해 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려 봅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뽕숭아학당에 대한 예고편 최대한 알차게 준비해봤는데 마음에 드셨나요? 사랑의 콜센터도 이제 곧 다가오게 생겼습니다. 역시나 방송을 보고 나서 후담과 분석, 그리고 다음 주 예고편까지 말씀드릴 예정이니 주위 분들, 설날 맞이하여 만나신 가족분들 뽕뉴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최대한 많이 해주시기를 정말 정말 부탁드립니다. 빨리 십만 구독자 돌파하여 영웅님에 대한 이 영향력을 더욱더 많이 퍼뜨리고 싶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